안녕하세요, 딤딤이들 띠미입니다. 제 뒤에는 예쁘린 <laughs> 지금 그냥 보고 있고요. 예쁘린 그냥 무시해도 돼요. 예쁘린 그냥 뒤에서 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오랜만에 무지와 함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이 무지 어디 갔냐고 자꾸 여쭤보셨는데 제 뒤에 있고요. 회사에서 제가 가져왔어요. 이제 항상 함께 할 거랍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하냐면요, 전에 예시 언니랑 같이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. 일본 여행. 거기서 제가 엄청 많이 뭐 사왔다 그랬죠, 리뷰하려고. 근데 그거를 다 이제 털어내고 리뷰를 한 줄 알았더만 서랍에 남아있더라고요. 이 중요한 걸 제가 못할 뻔했어요. 짜잔! 똥이에요, 똥! 여기 변기이고 이게 똥이고 똥이에요, 똥. 여러분, 똥! 똥이에요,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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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오늘 예쁘린 씨 똥 싸셨어요?
응.
그 똥이에요. 여러분 똥 싸셨죠? 저는 안타깝게 변비에서 똥을 못 쌌어요. 여기 보면 뒤에 다 일본어라고 적혀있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잘 몰라요. 근데 정말 똥일까? 똥인가? 뭐지? 나 이거 진짜 뭔지 몰라서 일단 아 일단 리뷰하고 보자. 띠띠미들 똑똑하니까 같이 풀어보면 되겠지? 이 생각을 그냥 갖고 온 거여가지고 제가 여기서 해석할 수 있는 거는 단지 칼로리뿐이에요. 칼로리 백삼십육 칼로리 백 그램당. 아, 이거 뭐 밥이랑 같이 먹는 거 같은데? 이걸 뜯고 밥 옆에다 똥 모양으로 놓고 똥이랑 밥이랑 비벼 드세요 라는 말인 것 같은데 미쳤네요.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한번 똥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음식의 정체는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. 여기 뒤에 보면 밥이랑 같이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햇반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럼 이걸 한번 데워올게요. 짠! 그리고 이 똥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헉! 이걸 뭐가 들어있어. 뭐지 도대체? 똥이면 진짜 이거 똥일 리가 없어. 똥이면 최악이야. 아! 오! 똥 냄새나! 어! 아! <laughs> 구리는 나지. 아, 야, 진짜 뭔가 똥처럼 생겼어! 아! 여러분, 제가 지금 짜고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똥처럼 생겼어. Oh my god. 진짜 똥처럼 생겼다. 장난 안 치고. 이거 좀 추가 설명하자면
그 전날에 당근을 먹고 소화를 못 시킨 거지. 그래서 그 다음날에 변기통에 똥을 뿌직 싸는데 이게 나온 거지.
짜잔! 어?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또 맛있어 보이네? 아, 이게 그 똥 구린내인 줄 알았는데 정신 차리고 맡아보니까 카레 냄새나.
으이씨, 덩어리.
아. <laughs> 근데 진짜 똥같이 생기지 않았냐?
아,
그치? 그 전날에 당근을 먹고 소화를 못 시킨 거지. 그래서 그 다음날에 설사를 뿌직했는데 당근이 나온 거지.
아, 아!
혼나! <laughs> 이 구린내가 카레 냄새였네. 이렇게 또 보니까 되게 맛있어 보이네? 이거 돌려올게요. 대박.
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?
야, 맛있게 생겼어. 진심 돌리니까. 그치?
우와, 똥 같아.
아! 여러분! 돌리고 왔는데 좀 맛있게 생겼다 생각했는데 예쁘리도 똥 같다니까 또 똥 같아 보여요. 이거 먹어보자.
난 안 먹어.
<laughs> 누구 마음대로?
난 안 먹어!
이렇게 돌려오니까 이런 비주얼이에요. 약간 물똥 같죠? 여러분, 저 한번 유튜버 최초로 똥을 밥에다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진짜 똥 같아. 진심으로. 어떡해? 근데 얘네들은 무슨 생각으로 카레를 이렇게 똥카레처럼 이 생각을 했대? 누가 사 먹는다고? 내가 사 먹지? <laughs> 제가 똥을 아물딱지게 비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설사.
아! 아, 근데 진짜 똥 같다. 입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네. 김띠미네도 아! 홀리.
실제로 보면 진짜 똥 같아.
그치? 진짜 진짜 똥 같지?
아, 보여주지 마, 나.
진짜 밥에다 똥 비벼본 것 같지 않아? 그치? 너 먹어볼래?
안 먹어!
느낀 게 뭐냐면 우리가 아는 그 노란 카레 맛 있잖아요. 오뚜기 카레? 그 맛이랑 일본 가서 먹은 카레 맛은 좀 다르더라. 이건 일본 카레거든? 노란 카레는 그렇게 막 느끼하지 않은데 일본 카레는 뭔가 느끼하고 조금 짜.
나 먹어볼래.
그래? 똥을 먹는 거야 너.
아이, 그렇게.
못 먹겠어? 카레야.
아, 짜증나.
<laughs> 고기도 있어. <laughs> 이거 이게 이 부분 중에 되게 물렁물렁한 부분이 있어요. 감자처럼 막 으깨지는 부분이 있는데 좀 소름 돋아. 똥을 내가 그 물렁물렁한 걸 먹는 기분?
아, 왜 이렇게 소름 돋아.
음, 여러분, 다행히 똥맛은 나지 않습니다. 안 나는데 우리가 똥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애초부터 이 표지가 잘못됐어. 이러면 누가 사냐고. 나밖에 안 사지.
그만 똥거려.
똥!
에. 잘 먹는데.
<laughs> 맛있어.
<laughs> 그럼 이거 먹고 똥 싸면은 진짜.
아, 그만 그만 그만해.
<laughs> 이거 먹고 똥 싸면 진짜 똥 색깔이겠다.
그만. 아, 그만해.
당근을 왜 넣은 거야 저렇게? 당근 덜 씹어서 그대로 넣은 거야 정말.
아, 그만해.